안녕하세요. 이명희 플라워입니다. 음, 어제, 어제 기온이 그렇게 높더니 오늘은 상당히 춥네요. 그 하루 사이 기온차가 커서 굉장히 춥다고 느껴져요. 음, 지금 한참 판매되고 있는, 한참 이제 꽃이 물려서 판매되고 있는 석곡들이 좀 있잖아요. 어, 어제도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음, 차이나 크리스탈 드림. 아주 꽃이 화려한 아이죠. 이런 아이입니다. 어, 어제 소개시켜드렸던 것처럼 이 아이, 어, 그 다음 같은 차이나 크리스탈 드림인데요. 이거는 농가가 좀 다른 곳에서 들어온 좀 저렴한 아이가 들어왔어요. 대신 이 아이는 잎이 조금 덜 깔끔해요. 근데 이거는 뭐 덴드로비움 중에서 좀 나오는 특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좀 잎사귀 정 보기 싫으시면 잘라내셔도 무방합니다. 어, 큰 벌브가 뭐 세 대 정도 이렇게 있고요. 밑에 이렇게, 음, 신화들이 아, 잘, 잘 나오고 있어요. 이런 아이들이 내년에 꽃을 상당히 많이 보여주겠죠. 이런 신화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요거는 백벌브고, 또 작년에 나왔던 신화들한테서 이렇게 꽃이 올라오고 있어요. 어, 꽃대는 두 대나 세 대 중에 이렇게 붙어 있고요. 어, 벌브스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키도 좀, 음, 키우기 적당하게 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뭐, 그 개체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해요. 벌브스나 이런 것도 그렇고 아래쪽에 나오는 신화도 조금씩 다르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꽃대 두 대에, 아, 벌브 두 대에 꽃대는 달려 있습니다. 약간 꽃이 좀 뭐 적기는 해요. 그래서 이거는 이만 원씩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차이나 크리스탈 드림을 두 개 묶음으로 하면, 어, 두 개, 두 개 묶음에 삼만 팔천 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아, 그 다음은요, 어, 포미디블 화이트거든요. 포미디블 화이트가 요런 꽃이 핍니다. 어, 약간 지금 카메라 후레쉬가 좀 켜져 있는 상태라서, 그리고 등 형광등이 켜져서 색깔이 제대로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요런 꽃이 핍니다. 예쁘죠? 어, 상당히 오래가요. 이거 포미디블 화이트는 삼만 팔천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아주 꽃도 오래가고, 어, 근데 포미디블 화이트가 이거는 향은 없어요. 상당히 오래갑니다. 아, 그리고, 그리고요.
아, 그리고 호접 중에 에일리라는 거가 어, 안타깝게도 안 보이네요. 제 색깔이. 아, 요런 칼라. 근데 요거는 조금 더 밝게 노랑빛이 보이고요. 실제로는 그린빛입니다. 아, 호접 에일리 꽃대 두 대 있고요. 요거는 현재 두 개 들어와 있습니다. 에일리, 호접 에일리예요. 아, 요렇게 아, 그린색 꽃이 핍니다. 아유, 예뻐요. 에일리 만 팔천 원씩 어, 발송해 드릴게요. 꽃대는 두 대입니다. 그런데 에일리는 제가 두 개만 가지고 들어봤어요. 어, 그 다음은요. 음, 그동안 지속적으로 어, 입고시키는 아이가 하나 있어요. 음, 요거는, 음, 노빌, 어, 노빌 알바거든요. 요 노빌 알바는 노빌계에서도 상당히 꽃이 큰 아이입니다. 어, 오늘 등이 켜져서 잘 칼라들이 제대로 안 보이네, 느낌이. 이 노빌 알바는 삼만 원씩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이제 노빌 알바도 수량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는 것 같진 않아요. 농장에도. 노빌 알바 삼만 원씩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어, 긴기아난 복화가 이게 어느 정도 피니까 이렇게 화려하네요. 아이가. 복화 벌브도 엄청 많고요. 두툼하고 굉장히 좋죠. 뭐 꽃다발 하나 있는 것 같은 그런, 그런 정도로 화려하고 좋으네요. 음. 긴기아난 복화. 요거는 현재 수량이 한 다섯 개 정도 들어있거든요. 긴기아난 복화. 이 긴기아난 복화는 이만 원씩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수량은 다섯 개 들어와 있어요. 아, 그 다음은요, 음, 카틀레아 노랑 대륜이거든요. 카틀레아 노랑 대륜 이렇게 있습니다. 카틀레아 노랑 대륜. 요거는 지금 이제 점점 더 피면 훨씬 더 좀 더 밝아지겠죠, 색깔이. 카틀레야 노랑 대륜이고요. 요거는 삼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삼만 원입니다. 음, 그리고 지금 포켓러브 제가 만 천 원씩 팔던 거가, 어, 몇 개, 한 열 개 정도 재입고 시켰습니다. 지금 요 정도 폈고요. 포켓러브. 이 포켓러브가 만 개를 해서 지금 한 달 가까이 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오래 가고요. 이 포켓러브는 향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달 가까이 그렇게 가는 것 같아요. 포켓러브. 이 포켓러브는 만 천 원씩 음, 판매 발송해 드릴게요. 만 천 원입니다. 포켓러브 만 천 원씩 두 개 묶으면 이만 원이고요. 아, 그 다음은요. 아, 카틀레아 헤이즐넛. 어, 헤이즐넛이에요. 이거는 아주 짙은 빨강색 꽃이 피었어요. 그래서 요거 꽃사진은 옆쪽에 올려드릴게요. 헤이즐넛. 요거 헤이즐넛은 꽃대 현재 두 대고요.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 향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헤이즐넛. 요 헤이즐넛은 만 팔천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헤이즐넛 꽃대 두 대 있고요. 어, 그 다음 이거는 그 가쿠야 히메거든요. 가쿠야 히메인데, 음, 아주 물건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가쿠야 히메 아주 좋습니다. 상태도 너무 좋고요. 가쿠야 히메입니다. 요 가쿠야 히메는 요거는 만 이천 원씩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석곡 종류 중에서 이렇게 상태 좋기가 쉽지 않은데 아주 상태가 좋아요. 만 이천 원, 가쿠야 히메 만 이천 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아, 아, 어떤 향이, 아, 이게, 아, 무슨, 무슨, 아, 이것도 향이 좋으네요. 뭐라고 표현할 수는 없는데 아주 좋네요. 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보통 풀어서 뭐 석부를 하시거나 아니면 목부를 하시거나 그런데 석부작을 좀 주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은 펜들럼입니다. 어, 이 꽃 개체마다 약간, 약간씩 색이 조금 다르긴 한 것 같아요. 요거는 유난히 입술도 노랑, 리반이 노랑 진하고요. 꽃잎에 이게 핑크색 점을 이렇게 찍은 것도 상당히 좀 다르고 그러긴 하네요. 펜들럼, 이거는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사만 오천 원입니다. 뭐 이거는 꽃이 아니더라도 벌브만으로도 아주 독특하죠. 이거는 뭐 일반 카틀레아들처럼 어, 다양한 사람들이 좋아한다기보다는 좀 매니아층이 좋아하는 그런 종류의 난이긴 합니다. 펜들럼 사만 오천 원입니다. 음, 그리고 식용석국이요. 꽃이 이렇게 세 대가 폈어요. 안에 그린잎을 가지고 있고요. 얘는 벌브 안쪽이 약간 좀, 아, 저기 립 안쪽이 약간 좀 다른 꽃들과 다른 형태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 식용은, 아, 진짜 이거는 너무 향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게 꽃도 상당히 오래 가는 것 같고요. 식용석곡. 요거는 육만 오천 원입니다. 이 식용은, 어, 육종한 게 아니고요. 이거는 산채품이, 산채에서 그대로 수입이 들어온 거로 알고 있어요. 아주 향이 좋습니다. 이런 거 하나쯤 베란다에 걸어 놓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립은 아주, 어우, 음. 요 근처에 꽃들이 영상을 찍느냐고 모여 있어 가지고 곳곳에서 향이 나서 이게 누구 향인지 잘 모르, 모르겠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코끝에 대고 맡아보면 또 향이 나고요. 이건 에이브란스 묵은둥이입니다. 에이브란스 이렇게 생겼어요. 목부작이고요. 이거 에이브란스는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굉장히 귀엽죠? 부작도 귀엽고 아주. 요거는 에이브란스는 약간, 약간 점 반점들이 좀 생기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요 아이는 아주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이, 이 에이브란스의 특징은 벌브가 이렇게 유리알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아주 귀엽습니다. 요거는 삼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에이브란스입니다. 음, 요거는 벌브필름 루이스 샌더입니다. 어, 제 기억은 이게 핑크색 계열의 꽃이 폈던 거로 기억하거든요. 루이스 샌더, 벌브필름 루이스 샌더. 이거 어, 꽃사진을 첨부할 수 있으면 한번 찾아서, 찾을 수 있으면 한번 올려볼게요. 핑크로 저는 기억합니다. 벌브필름 루이스 샌더, 이렇게 토분에 들어있어요. 요거는 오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음, 그 다음 지난번에 제가 이걸 올려드렸었는데, 어, 이게 아직 시집을 못 갔어요. 그런데 꽃을 아주 꽃 색깔이 점점점 아주 오묘해지고 아주 예뻐요. 거의 피치와 핑크와 연노랑과 막 이런 아주 복잡한 아주 다양한 색감을 보여주는 그런 카틀레아네요. 물론 이름은 없습니다. 이건 꽃대 세 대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 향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색감이, 카틀레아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어, 이게 영상에서보다는 조금 더 진하, 좀 진하게 이렇게 보여요. 이 정도 색깔입니다. 이렇게 아주 독특하고 예뻐요. 아주 컬러가 특이합니다. 이거는 꽃대가 세 대입니다. 어, 여기 한 대 있고요. 이제 거의 얼굴을 다 드러냈고요. 요거는 이제 얼굴을 이제 드러내고 있네요. 요거는 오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음, 이게 뭔가 향을 나, 향이 나긴 하는데 이거는 음, 유향종이라고는 했는데 그렇게 진한 건 아닌 것 같고요. 아주 미향이 있는 것 같아요. 미향. 카틀레아 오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아주 오래 묵었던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음, 남부분에 이렇게 심어서 심어져 있고 오랫동안 있었던 아이 같아요. 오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은요, 덴드로비움 골드 브로섬이라는 덴드로비움이에요. 어, 제가 아직도 이 꽃사진을 못 구해서요. 그렇습니다. 이 가장자리에 무늬를 가지고 있고요. 벌브도 굉장히 두툼하고요. 어, 어, 전에 듣기로는 꽃이 상당히 예쁘다고는 들었거든요. 근데 아직 꽃사진이 제가 없어서 오늘 구글에서라도 한번 찾아볼게요. 골드 브루섬, 얘는 팔각분에 심어져 있고요. 이거는 팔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어, 골드 브루섬, 어, 이렇게 유묘가 네 개, 다섯 개 들어와 있거든요. 현재 골드 브루섬 다섯 개 들어와 있어요. 요 골드 브루섬은 만 오천 원씩 랜덤 발송하겠습니다.